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59장입니다. 459장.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에 다름 아니요 크신 사랑이 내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아멘. 성경 말씀 봅니다. 빌립보서 1장 19절에서부터 21절까지. 빌립보서 1장 19절에서 21절. 19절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같이 읽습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1차먼저 6034번째 물 제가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찬양 부릅니다. 사방이 가로막혀 절망하나요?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세요. 당신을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예요. 지금 당신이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인정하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고 따라가는 일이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당신이 말씀을 믿는다며 모든 것 하나님께 맡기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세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끝없는 고난으로 울고 있나요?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세요. 당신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예요. 지금 당신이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신뢰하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고 순종하는 일이죠. 내가 물 가운데 지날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도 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는다면 모든 것 주님께 맡기세요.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감사하세요. 그리고 찬양하세요. 아멘. 오늘 하루도 이겨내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쁨에 대해서 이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기쁨은 하나님이 성령님이 내 마음을 주관하고 계실 때, 성령이 내 안에 계실 때 내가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기쁨이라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한번 가만히 살펴봐 보세요. 내 마음의 기쁨이 항상 넘치든가 아니면 염려, 근심, 걱정, 불안, 초조가 늘 내 마음을 자리하든가 한번 깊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 보세요. 오늘 자다가 일어났더니 잠자리가 막 뒤죽박죽이 됐어요. 꿈을 꿨거든요. 막 쫓기는 꿈. 그 쫓기는 꿈은 어렸을 때나 꾸는 꿈인데 막 쫓기는 꿈을 꿨어요. 요즘 내가 뭔가 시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막 다른 박질을 하는데 막 사람이 쫓아오니까 다른 박질을 하는데 막 달려 도망가야 되는데 막 달린다고 달린데도 못 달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잡힐 듯 할 때 탁 깨어났어요.
그 잠깐의 순간에 그 막 쫓기고 막 압박받고 막 힘든 상황, 그 꿈속에서 찰나잖아요. 그런데도 일어났는데 몸이 개운치 않고 막 기분이 막 꺽적지껄하고 뻑적지껄하고 막 별로 그렇게 찝찝하고 좋지 않아요. 인간의 삶이 그래요. 늘 쫓기듯 달려가는 삶이고 또 어려움이 딱 직면해 있는 그런 삶이 항상 우리한테 있기 때문에 염려, 근심, 걱정만 늘 우리 마음에 있지 기쁨이라는 것이 있을 수가 없어요. 성령이 주셔야만 우리는 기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뻐하고 살아간다는 것은 여러분 마음속에 거룩한 능력이 함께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갈라디아서 5장 22절 말씀에 보니까 성령의 열매는 오직 사랑과 그 다음에 뭐예요? 희락이다. 이 희락이라는 것이 기쁨인 것이죠. 또 로마서 14장 17절 말씀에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말씀, 로마서 말씀하고 갈라디아서 말씀을 추려볼 것 같으면 기쁨이 성령이 주시는 선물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이 마음속에 염려, 근심, 걱정을 떨쳐버리고 늘 기쁘게 살아가고 있으면 내 마음에 성령이 계신 거예요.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 세상이 앗아갈 수 없는 그 기쁨이 있잖아요. 또한 세상이 알 수 없는 감정이 기쁨인데 성령이 주십니다. 여전히 힘든데도 여전히 어려운데도 여전히 불편한데도 그런 분위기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내 마음을 추스리고 살 수 있는 것은 성령이 나를 꽉 붙잡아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왜 성령 받으라고 그래요? 능력 받아서 샬라샬라 하라고 성령 받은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 하나뿐이 아니라니까요. 성령 받아서 막 기도가 막 쫙쫙쫙 응답되고 그런 삶을 살라고 성령을 단순히 그것만 받으라는 거 아니에요. 성령 받아야 내 마음을 관리하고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성령 받지 않으면 형편없는 사람이 돼버려요. 하나님 자녀다운 모습이 전혀 나타나들 않아요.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모든 일을 이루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성령 받기 위해서 힘쓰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 오직 너희는 성령을 충만히 받으라 그랬잖아요. 술 취한 사람들 봐보세요. 술 기운에 막 젖어갖고 살잖아요. 막 맞아도 아프지도 않고 무슨 일을 했는데도 거기에 대한 감정도 없고 그러잖아요. 제정신이 아니게 살잖아요.
마찬가지로 성령이 우리에 붙들게 되면 세상의 어떤 환난, 불안, 초조가 딱 좋은다 할지라도 다 물리칠 수가 있어요. 감당할 수가 있단 말이죠. 왜요? 성령이 그 모든 일들을 이기도록 감당하도록 역사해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성령을 받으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날마다 힘써야 할 것은 성령을 받으려고 힘쓰고 애쓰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기쁨을 잃지 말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가 또 다른 감사를 낳는 것처럼 기쁨은 또 다른 기쁨을 낳게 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바울은 자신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날마다 기뻐했어요. 여러분, 바울이 기뻐한 이유가 뭐라고 합니까? 주님 때문에 나는 기쁩니다. 그랬잖아요. 우리는 내 뜻한 바가 이루어졌을 때 기뻐하고요. 내 상황과 여건들이 좋아졌을 때 그때서야 우리는 기뻐하고요. 순전히 내 위주로 기쁨의 원인을 찾고 살았는데 바울은 그러질 않았어요. 보세요. 바울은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아도 사람들에게 해코지를 당하고 박해를 받아도 자존심이 상하고 불편해도 기뻐했어요. 바울이라고 왜 자존심이 없었겠어요? 바울이라고 왜 인간의 감정이 없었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 자신의 감정을 컨트롤하고 이겨낼 수 있었던 비결은 뭐냐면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내가 기뻐하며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바울이 지금 당할 일입니까? 안 당해도 되는 일이요. 충분히 자기는 성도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업신여김을 당하고 저주의 말을 듣고 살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불구하고 예수를 믿고 예수를 전한다는 것 때문에 순전히 복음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모든 걸 다 뒤집어 쓰고 살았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불편한 내 기색을 내비치질 않았어요. 신앙이 되려면 이 정도 신앙이 돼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잖아요. 나도 아직 덜 됐습니다. 엊그저께 친구 목사님 사모님이 와서 나를 지적을 하는데 불편했어요. 그래서 이 꿈을 꾸었던 것 같아요. 어제 그래서 제가 새벽에 여러분에게 고백했잖아요. 모든 문제가 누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있다는 것을 알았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그래요. 사람은요, 남에게 지적질을 당하고 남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들으면 감정에 휩쓸려서 기분 좋을 리가 없어요. 안 좋아요. 근데요, 그것을 이겨내는 비결이 뭘까요? 성령을 늘 내 마음에 모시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깨닫게 하고 나를 자각케 하고 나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기독교 잡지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불행해지고 싶거든, 그런 제목의 글이 하나 실렸는데요. 사람이 불행해지고 싶거든 이렇게 하라 그랬습니다. 첫 번째, 작은 일에 신경을 쓰라. 사소한 일에도 신경을 쓰고 살라는 것이죠. 두 번째, 인생을 넓게 보지 말고 당장 일만 생각해라. 현실에 급급한 삶을 살아버려라. 세 번째, 걱정을 많이 해라. 네 번째, 완전주의자가 되라. 자기 일이나 남이 한 일이나 완전하다고 생각할 때까지 절대 만족하지 말아라. 다섯 번째, 스스로 옳다고 여기라. 이 세상에 옳은 사람은 나 한 사람뿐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라. 여섯 번째, 결코 남을 믿지 말아라. 남을 받아들일 때는 그들의 약점을 충분히 살펴라. 그 인간이 어떤 인간인가 충분히 살펴보고 그 다음에 그를 대하든지 해라. 일곱 번째, 언제나 남과 비교하고 경쟁심의 끈을 놓지 말아라. 남과 늘 비교하는 거예요. 경쟁심의 끈을 놓지라는 거예요. 여덟 번째, 돈이 생기면 무조건 주머니에 우겨놓고 절대 꺼내지 말아라. 여러분, 이게 8가지 불행해지는 원인, 불행해지고 싶으면 이렇게 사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 불행의 원인을 우리가 살펴보면 무슨 결론이 나게 됩니까? 자기만 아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기만 아는 사람. 개인주의, 이기주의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남이야 어떻게 생각하든 말든 나만 생각하고 나만 편하게 살면 된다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면 된다, 그런 이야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살아가면서 평안할 수 있는 비결이 뭡니까? 고든 맥도날드라는 그 목사님이 책을 하나 썼는데 내면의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이라는 책에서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쫓겨다니는 사람과 부름받고 살아가는 사람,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했어요. 쫓겨다니는 사람은 뭐예요? 자기가 인생의 주관자가 되는 거예요. 자기가 인생을 계획하고 자기 힘으로 자기가 정한 그 성공의 목표를 위해서 달려가온 사람 뜻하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 어느 정도 성취하고 성공을 하면 그냥 좋아라고 기뻐하지만 넘어지고 자빠지면 그를 일으켜 세워줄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그렇게 했고 자기가 넘어졌기 때문에 자기가 일어나야 되는데 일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성공지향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봐보세요. 하나 성공했다고 만족하던가요? 아니요. 두 번째 성공 목표를 또 정하고 또 부지런히 쫓아갑니다. 그러니 힘든 거예요. 매번 인생이 힘들어. 하나 이루었다고 만족하는 것이 인간입니까? 여러분, 일을 가지면 일에 만족하는 것이 인간이 아니요. 일을 얻고 싶고 살을 얻고 싶고 계속 욕심이 눈덩이처럼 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삶에는 쉼이 없어. 여러분, 김무중 씨 밥 먹을 시간이 없어. 그 대우그룹 회장했을 때 비행기 안에서 햄버거를 먹었다 그러잖아요. 먹는 시간도 아까워서. 그런데 결말이 어떻습니까? 성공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거요. 우리 잘못된 성공 지향을 정하고 살기 때문에 늘 힘들고 지치고 어렵고 막 스트레스 쌓이고 막 몸에 병 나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이게 내 삶의 주인을 누구로 모시고 살아가느냐, 그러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 부름받아 살아가는 사람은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되세요. 그래서 주인이 인도하면 나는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편합니까? 내가 끌고 가려고 하니까 힘든 것이에요. 주님이 끌고 가도록 하면 쉽고 편한 줄 아시기 바랍니다. 주인이 쉬면 나도 쉬고 주인이 일하면 나도 일하는 거예요. 일의 목표가 주인이고 일을 통해서 얻는 결과도 주인 것이기 때문에 나는 최선을 다할 뿐이에요. 잘하면 칭찬받지만 못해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그래서 평안한 겁니다. 여러분은 어느 편에 속해 있습니까? 쫓기며 삽니까? 부름받고 삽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입니까? 하나님이 주인이십니까? 20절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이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히 되게 하려 하나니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빌립보서를 쓴 곳은 감옥이라 그랬잖아요. 바울은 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다가 두 번이나 감옥에 갇히게 됐어요. 한 번은 로마 군인들이 주둔해 있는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다가 귀신 들린 여자아이를 여종을 그렇게 치료해 줌으로 말미암아 그 일 때문에 결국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잖아요. 또 한 번은 자기가 자천해서 로마로 내가 가서 가이사에게 내가 상소하겠다 그래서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 두 번 있었습니다. 로마 감옥에 갇힐 때가 주전 59년에서부터 61년 약 2년간 있었는데 바울이 주 64년 네로 황제에 의해서 순교를 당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성경을 빌립보서를 옥중서신을 쓴 때는 바울이 죽기 3, 4년 전에 썼던 성경이에요. 우리 같으면 3, 4년 전에 아무런 희망도 없는 음산한 저 지하 감방에서 살 때 얼마나 마음이 불편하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제가 지금까지 교인들 감옥에 갇힌 사람들을 계속 심방을 가고 탄원서를 써주고 그랬는데 찾아갈 때마다 한 이야기가 뭔지 아세요? 나 빨리 감옥에서 나가게 해주세요. 어떤 방법을 좀 써주세요. 영치금만 넣어주지 말고 어떻게 좀 방법을 써주세요. 이게 공통적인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감옥이란 것은 나를 힘들게 하기 때문에 그러죠. 여러분, 지금 감옥은 옛날 감옥하고 비교가 안 돼요. 지금 뭐 각 방에 뭐 TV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시설들이 다 돼 있어요. 옛날에는 사람을 가두기 위해서 감옥을 만들었지만 지금은 교화시키기 위해서 감옥을 만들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좋은 환경을 줘서 저 사람들이 사회에 나가서도 정말 뒤치지 않고 비록 죄를 지어서 감옥에 갇히긴 했지만 나가서 바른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감옥이란 곳이 지금 만들어지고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바울이 있었을 그 시대의 감옥은 그러질 않았습니다. 땅을 파가지고 위에다가 얼기설기 그렇게 엮어서 그 위에 지붕만 덮어서 그 안에 살았어요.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칙칙하게 했어요. 벌레가 기어다니기도 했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바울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감옥에서 옥중서신을 썼는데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를 썼는데요. 이 성경의 공통점이 뭐냐면 기뻐하라는 단어하고 감사라는 단어가 끊임없이 등장하고 있어요. 우리 같으면 억울해서 못 살겠어요. 힘들어요. 복잡해요. 낭망스러워요. 그럴 텐데 바울은 기뻐하고 감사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세상에 내 마음 뺏기지 말고 환경에 내 마음 두지 말고 하나님께 마음을 둠으로 날마다 기뻐하고 감사가 넘치고 소망을 주께 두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신 것을 알아. 늘 감사하고 기뻐하고 주의 뜻을 이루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 주십니다. 아멘. 우리 10분 동안 간절히 기도한 다음에 제가 축도하고 마칩니다. 기도합니다.